공매도 세력이 틀렸다는 것이 증명이 되면 나는 춤을 출 거다. 공매도 베팅이 팔란티어 팀에게 미치도록 동기부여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시킹알파에서 팔란티어의 4가지 잠재적인 미래 시나리오를 세웠는데, 두 번째 시나리오는 초고속 성장을 지속을 해서 이익이 주가를 따라잡게 되는 시나리오인데, 이게 주식이 주가가 이런 식으로 계속 오르는데 이익이 이거를 추월해서 더 따라오면서 PE가 낮아지려면 어떻게 주식이나 이익이 올라야 될까라는 거를 계산을 해본 거예요. 근데 이게 비현실적인 속도로 이익 성장이 돼야지 가능한 시나리오인데, 사실은 이게 시나리오 두 번째, 이 이익이 주가를 따라잡는 시나리오가 되게 건강하면서도 누구에게나 좋은 그런 바람직한 시나리오라고 보면 되는데, 이걸 이루기까지가 굉장히 힘이 들 것 같은 게 계산 결과입니다. 팔란티어가 이 섹터 중앙값으로 가려면은 현재에서 연평균 약 140%의 EPS가 성장을 해야 된다는 계산이 나와요. 한 번이 아니라 몇 년 동안. 그러면은 140% 이익 성장을 계속해서 지속을 하려면 경쟁 데이터 분석 회사를 모두 압도를 해야 되고, 시장을 사실상으로는 독점을 해야 되고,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팔란티어가 진짜 아주 강력한 회사를 가진 기업이기는 하지만 시장 논리라는 게 어느 하나가 잘 나가면 경쟁 업체들이 따라 붙게끔 돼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한 독점 자체가 불가능한 게 사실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약간은 투기적인 추측이다라고 이 기사에서 설명을 합니다. 만약에 이 시나리오가 진짜 현실화가 되면, 그럼 지금 주가가 거의 200불 좀 전인데, 그러면 이거는 진짜 저렴한 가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더 높은 주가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하지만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라고 이 기사에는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뭐냐면 중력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너무 무거워지면 밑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대규모 조정이나 매도세가 발생할 수 있다. 언제 그러냐면 AI 거품이 꺼지거나 시장의 관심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죠. 뭐 예를 들면 지금 바이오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 근데 물론 바이오가 대세로 갈 수는 없어요. 바이오도 가도 그것도 AI와 다 연관이 돼 있는 게 지금 시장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하지만 섹터 로테이션이 어느 순간에는 되면서 주가가 약간 펀더멘탈로 수렴하려고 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 있는데, 이게 사실은 가장 고통스러운 시나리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팔란티어가 지금 최근 이 성장률이 연 85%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적정 PEG를 적용을 하면은 150배가 되거든요. PE가. 그러면은 얼마큼 내려요? 40%가 여기서 빠져야 돼요. 그러면 한 110불 정도가 되고, 월스트리트의 컨센서스에 맞추면은 그러면 이제 연 40% 성장을 한다? 그러면은 적정 PE가 70배가 돼야 되고, 그러면은 뭐 50불 뭐 이래요. 말이 안 되죠. 하지만 이 시나리오를 언제 넣을 수 있냐면, 지금 같은 때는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없어요. 근데 약간 backtesting에서 과거로 좀 돌아가 보면 만약에 코로나 팬데믹이 터질지 누구도 예상을 하지 못했고 누구나 다 두들겨 맞았거든요. 그런 상황이 나왔을 때라면 어떨까? 2022년 금리 인상할 때 1년 내내 빠졌어요. 기술주. 거의 빅테크도 뭐 반토막 그냥 났었죠. 그러면 이 팔란티어가 지금 이렇게 PE가 높은데 이게 그렇게 조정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런 시장이 왔을 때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2022년에 악몽, 진짜 저는 그때가 가장 힘든 시기였는데 지금은 AI니까 괜찮아 라고 하면서 추격 매수했던 그 투자자들은 2022년에 그 진짜 1년 동안 빠지는 그 악몽을 재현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베타값이라는 게 있는데 시장이 10% 움직이면 베타값이 팔란티어가 2.6배거든요. 그러면 시장이 10% 움직일 때 팔란티어는 26%가 움직여요. 그러니까 위로 움직일 때도 26%가 움직이고 10% 조정이 되면 마이너스 26%까지 갈 수도 있다라는 게 이 변동성 지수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베타값이요. 네 번째 시나리오는 기나긴 횡보를 거친다. 이것도 뭐 가능하긴 하죠. 왜냐면 지금 정도의 주가 수준에서 약간 박스를 그리면서 갇혀있는 모양새이긴 하거든요. 현재 꽤 오랜 시간 동안. 그러니까 주가가 폭락하지도 않고 더 오르지도 않고 이 그냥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170에서 200 사이를 왔다 갔다 지루하게 횡보하는 시나리오인데 이거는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이게 펀더멘탈이 있긴 있어. 아, 진짜 좋은 주식인데 너무 비싸게 주식이 먼저 가버렸으니까 이 valuation을 따라잡을 때까지 시간이 기다려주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면 2000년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가 닷컴 버블 시절에 MS가 주가가 뭐 한 10년치를 미리 선반영 해가지고 엄청 올랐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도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냥 꾸준히 성장을 했어요. 10년 동안 성장을 했지만 주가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렇게 들고 있으면 진짜 지루하거든요. 근데 팔고 나면 또 저기 올라가 있는 신기한 주식인데 이게 예전부터 항상 그랬어요. 근데 사실은 이게 투자자들한테는 가장 안 좋기는 해요. 왜냐면 진짜 막 매도세가 나오고 많이 빠지면 뭐 추매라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갇혀있기만 하면은 돈을 잃는 것도 아닌데 이게 여기에 그냥 갇혀가지고 다른 투자 기회, 기회비용을 날려버리기 때문에 그 데드 머니라고, 죽은 돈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매매 방법 중에 time loss cut이라 그래서 추세 매매 추종에서 쓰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주가가 횡보하기만 해도 시간의 개념에서 청산하는 매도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시나리오 중에 신규 투자자에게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1번 지속적인 고평가, 2번 초고속 성장인데 그 중에 사실 지속적인 고평가는 언젠가 버블이 터진다라는 거에 이제 전 단계이기 때문에 팔란티어가 이 이상의 주가를 바람직하게 보여주려면 정당한 이익이 성장세가 반영이 돼야 된다라는 게 이 기사의 메인 내용인데 그러기에는 정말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내용인 거죠. 그래서 기사의 결론이 이제 신규 투자자한테 수익이 없거나 손실을 일으킬 가능성이 큰 상태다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참고한 시킹알파 기사는 더보기에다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이 결론적으로는 이 시나리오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좀 기분이 별로잖아요. <laughs> 뭔가 그럴듯한데 더 오를 공간이 없다는 거를 이제 숫자적으로 잘 분석을 해가지고 만든 기사이기 때문에 사실은 맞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논리와 이성을 갖추면 갖출수록 팔란티어는 여기서 더 오른다는 거를 상상하기 힘들기는 해요. 그럼에도 제가 시장 조정이 오면 엔비디아와 더불어 top pick이라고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숫자와 논리로 설명이 불가능한 기업이 이미 한참 전부터 돼버렸다는 얘기이기도 하고, 현재 정권이나 피터 틸이 건재하는 한에서는 사람을 보고 투자해야 되는 몇 안 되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저도 이제 믿음의 영역에서 투자를 <laughs> 중이기도 한데 지난 차트만 봐도 사실 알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시총이 이미 좀 커져버렸어요. 이게 소형 기업이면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내용이 뭔가 합당할 수 있어요. 사람만 보고 투자를 한다는 게. 근데 시총이 너무 커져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상방이 더 몇 퍼센트 오를 수 있을지 그건 진짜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시장 하락세랑 며칠 떨어지면 귀신같이 매수세가 붙어서 주가를 쳐올리는 게 지금 이 기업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내구성 있는 매수세라고 월가에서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CEO 리스크가 물론 있긴 있어요. 알렉스 카프가 정치적인 게 있긴 하지만 근데 이게 또 너무 대놓고 뚜렷하기 때문에 이 리스크가 변수가 아니라 상수예요. 그냥 항상 일정한 알렉스 카프의 정치색은 이래 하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뭐 특별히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그런 변수가 되진 않습니다. 그럼 팔란티어 어떻게 해야 되나? 보유해야 되나? 팔아야 되나? 사야 되나? 결론을 좀 내보자면 가장 큰 위험이 팔란티어 자체에 있는 문제는 아닐 수 있다. S&P 500 지수 자체에서 상위 10개의 AI 관련된 기술주가 S&P 500 나스닥을 지금 막 좌지우지하고 있기 때문에 AI 버블이 어느 지점에선가는 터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시장 전체가 무너질 수도 있고 특히 또 이 팔란티어처럼 고평가된 주식이 가장 먼저 가장 크게 하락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때 11월 4일에 팔란티어가 급락을 할 때 그럼 여기서 주가 버블이 터지는 건가? AI 버블이 valuation 논란이 이제 커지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회사가 있는 타의 추종이 불가능한 기업이기 때문에 조정이 오면 어느 레벨까지는 항상 반등이 있어 왔고 또 앞으로도 지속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 얘기는 신규 투자자는 조정이 오지 않았을 때 고점 상태에서 매수를 하면 그러면 상승보다는 하락의 가능성이 굳이 꼽아보자면 더 크다고 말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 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조금 더 그냥 담백하게 얘기하면 기존 보유자는 홀딩하고 하지만 기대 수익이 전고점 이상에서는 크지는 않은 상황이다. 이거는 앞으로 뭔가 더 새로운 재료가 나온 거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논리와 숫자로 이거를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주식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시장 조정에는 반등이 올 거니까 팔란티어 자체의 성장세가 꺾이는 지점이 그때가 주식이 재미없어지는 지점이지 시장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다. 그래서 아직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마무리고요. 지금은 흥분보다는 냉철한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결론을 짓겠습니다. 그 빅쇼트 주인공 마이클 버리 13F 공시 때문에 11월 4일 날 이게 동시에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팔란티어 실적 발표되고 월스트리트저널이 valuation이 높다고 경고를 했고 마이클 버리가 숏 베팅을 9월 30일 기준으로 풋 옵션을 뭐 엄청 9억 달러 뭐 이렇게 샀다라는 게 한 번에 나오면서 그때부터 갑자기 빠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자세히 좀 따져보면 팔란티어에다가 9억 달러 풋옵션, 엔비디아에다가 1억 얼마 이렇게 풋옵션을 보유하고 있었다라는 과거 얘기죠. 라는 거예요. 그래서 AI 버블이 터질 거다라는 마이클 버리의 그런 방향성인 베팅이잖아요. 근데 마이클 버리가 사실 숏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X에다가 이렇게 글 올리는 거 보면 좀 약간 관종 같다고 해야 되나? 자기가 풋옵션 사면 사람들이 관심 주는 거를 엄청 즐기는 듯한 그런 은근히 아닌 척 하면서 그런, 그래서 딱히 또 잘 맞추는 것보다는 타이밍이 항상 조금 빨리 사가지고 전체 기관 수익률은 총수익률은 또 괜찮아요. 좋은 편이에요. 근데 뉴스가 조금 어이없게 난 게 9억 달러를 베팅했다고 이렇게 나왔는데 9억 달러를 베팅한 게 아니라 풋옵션을 뭐 내가에 샀든지 외가에 샀든지 이거에 따라서 이 명목 금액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10배 레버리지일 수도 있고 20배 레버리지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명목 금액이기 때문에 9억 달러를 갖다가 베팅을 한 게 아니라 뉴스가 나면은 그래서 항상 약간 비판적인 시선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이거를 막 공포로 막 몰아넣는 것 같은 그런 뉴스가 확 나왔지만 우리 스마트 개미들은 속진 않죠. 어쨌든 팔란티어의 CEO 알렉스 카프가 11월 4일 주가 급락을 하니까 CNBC에 출연을 해서 마이클 버리의 숏 베팅을 아예 공개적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괘씸하다? <laughs> 이게 한글로 번역하자면은 공매도 세력이 틀렸다는 것이 증명이 되면 나는 춤을 출 거다. 약간 격앙돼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에 보면 인터뷰할 때 주먹 쥐고 이렇게 막 이러면서 얘기하거든요. 공매도 베팅이 팔란티어 팀에게 미치도록 동기부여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우리들은 그들을 더 가난하게 만들기 위해서 더 나은 숫자를 만드는데 3배로 집중하고 있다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열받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워낙에 공매도한테 초반에 상장하고 시달리는 기간이 되게 길었기 때문에 공매도 굉장히 싫어합니다, 알렉스 카프가. 그리고 풋옵션 공시를 보고 마이클 버리가 숏치는 그 두 회사가 AI에서 유일하게 돈을 버는 회사인데 진짜 super weird 하다는 거예요. 진짜 이상하다. 칩이랑 엔비디아, 온톨로지, 팔란티어의 팀이죠. 여기다가 숏을 치겠다는 생각은 That's crazy라고 그랬어요. 완전 정신 나간 짓이다. 알렉스 카프의 wording을 제가 그냥 쓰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숏이 주 목적이든 헤지 수단이든 간에 고평가가 좀 되긴 했지만 허약한 거를 이렇게 숏을 치거든요. 그래서 팔란티어랑 엔비디아에다가 이 숏을 쳤다는 게, 풋옵션을 샀다는 게 약간 이게 뭐 상징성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의도적인 건지 뭐 했다가 금방 또 걷어들인 건지 하여튼 좀 이상한 포지션이긴 해요. 그래서 특히 또 9월 30일 기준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 마이클 버리의 포지션에 대해서는. 그리고 영상 마무리는 좀 훈훈하게 이번 어닝캐스트에서 알렉스 카프가 했던 키워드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 역대 최고의 실적, 이질적인 성장률, otherworldly growth rate라고 그랬는데 이게 저세상 성장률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이질적인 성장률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가속화되고 이질적인 성장률이다. 매우 경이로운 수치고 매출보다 이제 이익이 많아졌고 AI의 첫 번째 챕터의 순간에 있다. 가장 빠르고 강력한 성장 엔진이 AIP고요. 수요 창출 머신으로 AIP bootcamp를 꼽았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운영체제 OS는 컴퓨터 윈도우가 없으면 안 돌아가잖아요, 컴퓨터가. 그래서 기업의 윈도우가 되겠다. 팔란티어의 파트너가 예전에는 경쟁의 우위였다면 이제는 경쟁하는 데에 필수 요소가 되었다. 그래서 팔란티어는 시장을 선점하고 있고 고객들이 오히려 우리를 재촉한다. 이게 바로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부자 되시고요. 감사합니다.